자, 유튜버 시작! 아, 네, 아니야 세요좀게 <laughs> <laughs> 이렇게 하고 맨날 내가 맨날 시작안 해서 내가 맞았지. 진짜야? 어, 아, 무튼 어, 여기는 어디야? 여기는 어디입니까? <laughs> 자, 여기는 저희가 이거 이거 뭐냐 붙여. 뭐였더라? 어, <laughs> 아, 대나라까지 대나. <laughs> 이거 뭐 하려고 왔는데 저기, 비트박스 한번 해 주시고. 갑자기 비트박스? 어. 글쎄, 그 자랑 한번 해주시고. 저기, <laughs> 여기 잘 찍어? 그치? 자, 다음은 뭐 할까요? 다음 <laughs> 네. <bravo. 웃음> 네, 누구십니까? 박수인이에요. <laughs> 박수인. <laughs> 자, 갑자기 싸움만 판 싸움만 가. 아, <laughs> <좀만>. 웃겨. <laughs> <좀만. 웃음> <laughs> 높이 올리나? 아빠들의 누가 누가 높이 올리나? 허리 나, 와 허리 나가. 자, 누가 운전 시를 업을 수 있나? 박준아 씨. 여러분들, 이렇게 해서 오늘 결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I don't know.